자, 어떠한 직선을 지나면서 우리가 이렇게 생긴 직선의 수직인 방정식을 찾으세요 하는 문제죠. 수직이라 했으니까 기울기 알려준 거고, 기울기 먼저 보면 구 와이가 사 엑스 플러스 사라고 표현이 되니까 양변을 구로 나누면 y는 구분의 사 엑스 플러스 구분의 사가 돼요. 따라서 이때의 기울기는 구분의 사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는 그럼 뭐죠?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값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되겠네요. 역수취해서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죠, 우리. 자, 그러면 이렇게 생긴 직선의 방정식이 뭐를 지난대요? 음, 이 오를 지난대. 그럼 직선의 방정식 표현해 볼게요. Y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 엑스 플러스 y절편 뭔지 몰라. b라고 놓으면 이때 이 오를 지난다고 얘기했으니까 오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 플러스 b가 되고 그때 b값은 오 플러스 이분의 구가 돼서 이분의 십구가 되겠네요. 따라서 이분의 십구 대입한 우리가 구하고 싶은 답은 몇 번이다? 그치? 이 번이다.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지금 오타 같아요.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로 바꿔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정답은 사분의 구 엑스 플러스 이분의 십구다.